3월 7일 온라인 오후 예배를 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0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네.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 가고 찾는 우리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또 한번 3월의 첫 주일 예배를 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께서 진리의 등대로 우리의 길을 비춰주시며 이 3월에 우리의 갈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캄캄하고 어둡고 암울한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는 등불을 돋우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등대, 등불을 들고 언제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한 성도들에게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14절과 36절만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다 같이요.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36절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한국 교회가 복음을 받은 지 120, 30년이 돼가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특별히 기념적인 그런 사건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1907년 평양에서 일어났던 대부흥 운동입니다. 길선주 목사님이 처음 시작했던 이것이 함께 교인들이 도화선이 되어져서 대부흥 운동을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 핵심은 회개운동에서부터 시작되어졌습니다. 어마어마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지금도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처음 있었던 일은 아니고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오늘 오순절 사건의 그것이 2장으로 이어지면서 나타나고 있는데, 그 사건이 어느 부분이 약간의 재현된 부분도 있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사도행전 2장에는 우리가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시작할 때에 기념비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아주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날에는 본토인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살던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단 말입니다. 이때에 성령의 충만을 받은 자들이 거기서 그들의 방언, 각 사람들의 언어로 말을 하니까 너무 놀란 것이지요.
저들이 언제 저런 외국어를 배웠느냐, 이런 충격이 있었던 겁니다. 이때에 두 종류의 반응이 나왔는데, 하나는 깜짝 놀라서 너무 황당해하면서 기겁을 하는 사람들과 또 하나는 이것을 비아냥거리면서 비방하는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들은 새술에 취해서 그랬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벌떡 일어난 베드로와 11 사도들이 그에게 대해서 그것이 아니라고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14절부터 36절까지 이어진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8번에 걸쳐 설교를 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설교라고 할 수 있겠지요. 오늘 이 베드로의 설교의 첫 번째 나오는 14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도대체 이 일이 무엇일까? 이런 궁금증을 갖게 되어지죠. 먼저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베드로의 설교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자, 베드로는 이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선포하는데 핵심 메시지가 이겁니다. 예수는 메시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렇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설교는 간단 명료하면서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비유나 언어적인 것이나 언어의 미사 여구를 사용하지 않고 핵심 메시지에 대해서 분명한 사실을 전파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가 가끔 성도들이 보면 설교를 들으면서 설교에 대해서 좋았다 나빴다 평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자신이 들을 때에 이것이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느낌에서 좋았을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런데 설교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변화입니다. 어떤 변화냐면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변화되는 일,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변화가 되지 않았다, 그것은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어집니다. 그저 좋았다고 하지만 내 감정에 호소하거나 그냥 느낌에 호소되었다면 그것이 사라지면 말씀도 동시에 사라집니다. 자, 그리스도 중심으로 변화된다는 건 이런 거지요. 모든 가치관과 세계관, 그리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들, 가치 체계들이 확 바뀌는데 그리스도 중심으로 달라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중심으로 달라지는 것, 이것이 설교를 듣는 사람들의 진정한 변화라고 할 수 있지요. 오늘 이 베드로가 14절에서 이 일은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이 일을 그랬습니다. 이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이 일은 이 성령 충만한 그 일에 대하여 소동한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났어요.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있게 되었는지 그것을 소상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 베드로의 설교 핵심인데요. 특별히 오늘 핵심적인 메시지가 36절에 나옵니다. 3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게 핵심이죠. 오늘 베드로의 설교에 이 일이 왜 일어났느냐, 성령 충만한 사건이 일어난 그 배경을 오늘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일을 통해서 전하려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음을 오늘 사도들이 각기 다른 언어들로 증거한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이심을 오늘 각기 다른 언어로 증거한 것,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오늘 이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부활, 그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의 설교에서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여기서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강력하게 증언하면서 그분이 누구이신지 어떻게 된 것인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미 예언된 메시아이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일 먼저 구약 성경 요엘서 2장의 말씀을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령의 강림 사건은 이미 구약에 예언된 사건인데, 그 사건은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고 성경에 예언된 것이고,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이 사건이 이룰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이 일대로 이루어졌고 그걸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약속대로 구원을 완성시키셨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이 얘기입니다. 베드로는 시편의 말씀을 장장 세 군데의 메시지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16편이나 110편이나 이런 말씀을 가지고 약속대로 구원을 완성시켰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다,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다. 그래서 주와 그리스도로 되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예수님 외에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고 그분이 오늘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 복음의 현장 속에서는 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일이 뭡니까?
오순절 날에 있었던 일들과 같은 반응이지요. 복음을 전할 때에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대적하고 거부하고 비아냥거리고 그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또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슷한 복음, 쉽게 말해서 다른 복음을 갖고 와서 그것이 복음인 양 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오늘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바른 복음을 믿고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존재요 이유입니다. 바른 복음을 믿고 바른 복음으로 살아가고 바른 복음을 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이렇게 살아가려면 먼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복음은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이것이 복음이잖아요. 그것이 내가 안에 있어야 되고 그 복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에 두려움이 없어야 되고 그 그리스도가 나에게 복음으로 나를 바꾸었다는 것을 믿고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언제나 달라져 있어요. 뭐가 달라질까요? 말씀에 붙들려 살아갑니다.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요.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정도가 아니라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고 생명으로 나를 이끌고 내 삶을 바꾸어 나가는 말씀에 붙들려서 살아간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단들은 우리와 다르지만 그들은 말씀에 붙들린 게 아니고 성경을 달달달달 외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전하는 교리가 맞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외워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는 다르잖아요. 우리는 그들과 다른 게 뭐냐? 오직 복음과 말씀으로 우리가 회복된 자이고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살다 보면 때로는 시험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많은 힘든 일들이 생겨요. 그럴 때에 생기는 게 뭐냐면 그냥 굴복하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현실과 환경에 굴복하고 싶어하고 그렇습니다. 중단하고 포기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되죠. 여러분, 내가 믿은 예수 끝까지 붙들고 가야 됩니다. 우리가 중단하거나 포기하거나 주저앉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 복음은 내가 사는 날 동안 계속 증거되어야 됩니다. 성령님은 전도자를 통해서 말씀을 붙들고 있는 그 전도자를 통해서 이 일을 끝까지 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를 발견하고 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진정한 사명은 이 일의 증인으로 사는 겁니다. 복음을 믿고 복음을 붙들고 사는, 예수가 그리스도고 예수가 주라는 것을 증인으로 믿고 살아가는 것, 거기에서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증인이라는 것이 직간접적으로 전달되는 걸 말하는데요, 내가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자체가 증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예수의 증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존재감과 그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일의 증인이 되어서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